센트럴파크는 뭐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큽니다. 뉴욕 면적의 6%를 차지한다고 하는데요. 남쪽은 59번가, 그리고 북쪽은 네, 이쪽이 북쪽인데 110번가까지 간다고 그러고요. 이게 이쪽이 서쪽인, 동쪽인데 동쪽 경계는 5번가 뮤지엄 마일부터 이제 시작되고 이쪽 서쪽 저 저수지 너머가 이제 8번가 센트럴파크 웨스트가 이제 서쪽 경계입니다. 그래서 3.4 제곱킬로미터로 네, 맨하튼 면적의 6%고 길이는 4km, 폭은 0.8km네요. 1858년에 이 공원 조성 계획이 시작돼서 1876년에 완성이 됐습니다. 뭐 뉴욕 최초의 조경 설계 공원인데 자연 경관과 인공 명소가 잘 조화를 이루도록 만들어 놨고요. 공원 중심부에는 더 몰이라는 이제 그 산책로가 있습니다.